전유진, 그 이름만 들어도 떠오르는 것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이 아니라 그를 넘어서서 대중의 심장을 강력하게 움켜잡은 전설적인 목소리다. 그녀의 음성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강렬하게 파고드는 한 줄기의 빛, 아니 한 송이 꽃처럼 우아하게 퍼져나간다. 최근 그녀는 또 하나의 기념비적인 기록을 세우며 그 이름을 다시 한번 세상에 각인시켰다. 바로 그녀의 신곡 숨어우는 바람소리가 단 하루 만에 유튜브 조회수 백만을 돌파한 것이다. 이 사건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전유진이 단순히 가창력의 경계를 넘어 감동의 미학으로 대중을 사로잡은 증거이기 때문이다. 도대체 무엇이 전유진을 이토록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 주었을까? 그 비결을 파헤쳐보자. 숨어우는 바람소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그 곡의 가사와 멜로디는 전유진의 목소리와 만나 비로소 생명을 얻는다. 그녀가 부른 이 곡은 그 자체로 하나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한다. 감정의 흐름을 절묘하게 표현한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음을 맞추는 것을 넘어 듣는 이들의 가슴속 깊은 곳을 파고든다. 이 곡을 듣고 나면 마치 전유진이 자신의 마음을 속속들이 꺼내 보여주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 그리고 이 감동은 단 한 번의 청취로 끝나지 않는다. 반복해서 들을수록 그 감정은 더욱 깊어지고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더 감동적으로 다가온다. 하지만 단지 노래의 감동만으로 이 기적적인 조회수를 기록한 것은 아니다. 전유진의 팬들은 그녀의 음악을 넘어서 그녀의 열정과 노력을 응원하는 강력한 힘이 되었다. 그녀의 팬들은 단순히 그녀의 음악을 소비하는 것이 아니다. 그들은 전유진의 콘텐츠가 조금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자발적으로 도와주는 마케팅팀과도 같은 존재다. 이 팬들의 결속력은 그녀의 유튜브 채널이 급성장하는 데 중요한 원동력이 되었으며 그 결과 숨어우는 바람소리는 단 하루 만에 백만 조회수를 넘어서며 전유진을 단연 유튜브 강자로 만들어버렸다. 유튜브는 이제 단순히 영상 공유의 플랫폼을 넘어 아티스트가 자신의 영향력을 넓히는 중요한 무대가 되었다. 전유진은 유튜브라는 무대에서 이미 확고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그녀는 꾸준히 자신의 팬들과 소통하며 매번 새로운 콘텐츠를 선보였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그녀는 숨어우는 바람소리라는 신곡을 발표할 때 그 효과가 폭발적으로 나타나게 된 것이다. 전유진의 유튜브 성공은 단순한 결과물이 아니다. 그것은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이 결실을 맺은 상징적인 사건이다. 전유진의 팬들은 단순히 한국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녀의 음악은 이미 해외 팬들에게도 강력하게 어필하고 있다. 숨어우는 바람소리의 조회수가 단 하루 만에 백만을 돌파한 것은 그녀의 팬덤이 단지 한국에만 존재하지 않음을 의미한다. 그녀의 감성적인 목소리는 언어의 장벽을 넘어 전 세계 팬들에게 전달되고 있다. 또한 그녀의 유튜브 채널은 이제 국제적인 플랫폼으로 확장되고 있으며 전유진의 음악은 더욱 폭넓은 문화권에서 사랑받을 가능성을 지닌다. 이는 그녀의 팬덤이 단순한 국내 팬들에 그치지 않음을 시사하며 앞으로 그녀의 글로벌 무대에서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전유진이 보여준 이번 기록은 결코 마지막이 아니다. 그녀는 이미 한계를 뛰어넘는 도전 정신을 가지고 있으며 숨어우는 바람소리의 성공은 그 시작에 불과하다. 그녀의 목소리와 감동적인 노래는 이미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앞으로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다는 확신을 준다. 그녀는 유튜브에서 강자로 자리 잡은 이 사건을 넘어 앞으로도 더 많은 음악적 성과를 이루어낼 것이다. 전유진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대중에게 감동을 주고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전유진의 성공은 단순한 가창력의 발휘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의 음악은 감동을 주고 그 감동은 빠르게 확산된다. 유튜브 조회수 백만 돌파는 그저 시작에 불과하며 그녀는 앞으로도 더 큰 무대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이며 그녀의 팬덤은 그녀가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이제 전유진은 단순한 유튜브 강자가 아닌 글로벌 음악씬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아티스트로 떠오르고 있다. 그녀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또한 전유진은 단순히 한국에서만 유명한 가수가 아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세계를 매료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이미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음악 산업 전문가들조차 그녀의 탁월한 보컬과 예술적 감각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다. 전유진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감동을 선사하는 아티스트로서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특히 숨어우는 바람소리가 단 하루 만에 백만 조회수를 돌파한 것은 그녀의 뛰어난 감정 전달력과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를 고려했을 때 전혀 놀랄 일이 아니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단순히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서 그 감정선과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능력이 돋보인다. 음악 전문가들은 전유진이 단지 고음과 저음을 정확히 소화하는 가수에 그치지 않고 각 곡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감정을 그 목소리로 섬세하게 풀어낸다고 평가하고 있다. 또한 그녀는 감정을 표현하는 데 있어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는데 그 탁월한 감정선은 그녀의 노래가 끝난 후에도 여운을 남기며 청중들이 그 노래에 몰입하게 만든다.
이는 유튜브 조회수 기록에서 볼 수 있듯이 많은 사람들이 반복해서 그녀의 노래를 듣고 싶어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전유진의 음악적 재능은 명백하지만 그 외에도 그녀가 가진 부와 명성은 아티스트로서의 성취를 더욱 빛나게 한다. 그녀의 팬덤은 단순히 한국 내에 국한되지 않고 전 세계적으로 형성되고 있다. 이는 그녀의 음악이 언어의 장벽을 넘어 글로벌한 영향력을 미친다는 것을 의미한다. 유튜브에서 그녀의 곡이 하루 만에 백만 조회수를 기록한 것처럼 전유진의 음악은 다른 문화권의 사람들에게도 감동을 줄 수 있는 요소를 충분히 가지고 있다. 이는 그녀가 향후 글로벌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중요한 가능성을 보여준다. 전유진의 부와 명성은 그녀의 음악적 성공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그녀는 꾸준히 노력하고 항상 새로운 도전을 추구하는 태도를 보였다. 숨어우는 바람소리와 같은 곡을 통해 그녀는 이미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확립했고 그 스타일은 팬들과의 강력한 연결고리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녀는 예술적 영역에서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 있어서도 큰 성공을 거두었다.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에서 팬들과의 소통을 적극적으로 이어가며 이를 통해 더욱 견고한 팬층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녀의 팬들은 단순히 그녀의 음악을 소비하는 존재가 아니라 그녀의 성공을 위해 함께 노력하고 적극적으로 콘텐츠를 홍보하는 역할까지 하고 있다. 하지만 전유진의 길은 결코 순탄하지만은 않았다. 그녀는 끊임없는 도전과 극복의 연속이었다. 가수로서의 성공을 이루기까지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으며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도전과 시련을 겪었다. 그러나 그녀는 항상 그 시련을 극복하며 성장했고 지금의 그녀를 만든 것은 바로 그 과정이었다. 그녀는 지금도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으며 그 꿈은 단순히 음악적 성취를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로서 자리 잡는 것이다. 그녀는 글로벌 무대에서 자신의 목소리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음악을 통해 문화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역사를 쓰기를 꿈꾸고 있다. 전유진은 이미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감정 전달력, 그리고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서 그녀를 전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준다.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며 그녀는 점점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제 전유진은 단순한 한국의 가수가 아니라 전 세계가 주목하는 글로벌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앞으로의 성장이 기대된다.